아버지는 뭐 올해는 조금 안타깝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두 달 전에. 그래서 아버지는 끝 마지막까지는 한, 아, 아 죄송해요. 두 분을 다 포기하셨고요. 너가 거기서 행복하면은 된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생활 칠 년 된 프랑스인 카이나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어떻게 한국을 알게 되었냐고요? 그 온라인으로 친구 한 명을 생겼는데 그 친구는 이제 불어를 공- 배우고 있었던 거고 저는 영어를 좀 배우고, 배워보고 싶어서 이 친구랑 친해진 거예요. 그때 이천구 년이었나? 네, 이천구 년도에 이제 그 친구랑 친해져가지고 저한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셨고 그때는 이제 뭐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그래서 어 되게 재밌는 나라다 하고 일단은 한국말 자체가 너무 이뻐서 배우고 싶었었어요. 어, 제가 이천십삼 년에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처음 왔었고요. 육 개월 동안 한국에 왔었습니다. 제가 교환학생으로 한 학기, 한 학기만 있다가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서 졸업을 했었고요. 졸업을 하고 잠깐 프랑스에 있다가 이제 알바를 열심히 했었어요. 제가 청소 알바도 하고 식당에서도 알바하고 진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알바를 했었어요. 한국으로 가려고. 다섯 시부터 일을 해야 되거든요. 사람이 없을 때 제가 청소를 했었어요. 어, 기차역에서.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심지어 욕심이 없었거든요. 너무 공부하러 가는 건 아니고 저는 나라를 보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laughs> 갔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저는 구월에 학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제가 팔월에 한국에 먼저 왔어요. 혼자서 한 달 동안 제가 구경을 했었어요. 난 무조건 이제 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것저것 보고 싶어서 대구에 사는 친구들이 있어서 대구 갔고 부산 갔고 여수 갔고 통영 갔고 순천 갔고 제주도도 갔어요. 혼자서. 혼자서. 정말 미친 사람 같죠. 제가 그때 스무 살이었어요. 부모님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누가, 누, 어떤 부모님이 허락을 해주시겠어요? 안 되죠. 안, 안 된다고 하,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아, 한 달 전에 가야 된다. 음, 너무 신기했었어요. 수업으로만 들었던, 드라마로만 들었던 한국어를 계속 듣게 되잖아요. 너무 신기하고 막 이모가 현금 안 돼요! 라고 하면은 저는 너무 감동받고 <laughs> 이해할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었고 진짜 모르는 사람들한테 한번 말 걸어서 저는 뭐 혼자서 왔는데 어 뭐 같이 구경할 수 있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심지어 그때 한국 처음 왔을 때 그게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순천 놀러 가는데 근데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할아버지가 조금 취한 상태였어요. 저는 이어폰 끼고 그냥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가 저한테 욕을 했나 봐요. 근데 저는 뭐, 뭐 신경을 안 썼죠. 근데 어떤 여자분이 두 명이 저를 이렇게 다가와서 너무 미안하다고 어, 이 아저씨가 취해서 신경 쓰지 말라고. 근데 제가 네?
이어폰 끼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가지고, 근데 마침내 우리가 같은 목적지로 가는 거였어요. 그분들도 이제 저랑 어, 동갑이었고 같이 순천에서 같이 돌아다니고 사진도 찍고 지금도 잘 만나고 있어요. 너무 신기했었어요. 그때 여행했었을 때 만난 친구들은 지금도 다 잘 만나고 있어요. 네, 처음에는 일단 교환학생으로 가는 것도 누구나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학생들 선정을 하는데 이때도 부모님이 왜 지원을 하냐고, 그냥 프랑스에서 공부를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부모님 몰래 지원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한국으로 오게 되었죠. 근데 한 학기 동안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 벌써 떠나야 되는데 친구들도 많이 생겼고 많은 걸 배웠고, 아, 이제 졸업하고 다시 한국으로 와야겠다 싶었죠. 근데 부모님의 반응을 알고 있었어요. 마음속으로는 전혀 안 될 거라고 얘기하실 것 같아서 제가 부모님한테 내가 지금까지는 한국어 이렇게 배웠는데 좀 더 배우면은 내가 바로 프랑스에서 취직할 수 있다. 내가 조금 더 어, 전문적으로 한국어를 배워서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그래서 부모님은 알았다. 그러면은 너가 필요한 거는 돈이 필요하면은 너가 알아서 일을 하고 준비해라. 그래서 제가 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갔었죠. 한국에 와서. 이제 팔 개월 동안 제가 한국어를 공부를 했었거든요. 이제 끝나고 부모님한테 이제 부모님이 오라고 한 거죠. 넌 공부를 다 했으면 다 끝났으면 와야지 이러는데 제가 잠깐 갔었죠. 그때도 제가 방을 안 빼고 <laughs> 부모님들한테 아, 나는 지금 취직하기에는 프랑스든 한국이든 너무 어려워서 석사까지 내가 따고 오겠다고. 근데 그것도 <laughs> 부모님이 장난하냐고, 근데 무슨 대학원까지 왜 갔냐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부모님한테 내가 등록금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허락만 해주세요 라고 했고, 정부 초청장학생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제가 겨우겨우 찾아서 그거를 지원했고, 그래서 그걸로 이제 한국에서 어, 석사 과정을 마치고, 그래서 부모님은 그때는 알았다고 그냥 <laughs> 가서 그냥 <laughs> 한국에서 살아도 된다고, 일단은 그래 뭐 일, 이 년 정도 경력만 사고 다시 뭐 프랑스로 오겠다고 얘기했는데 아직도 제가 한국에 있네요. 네. 한 번은 제가 크게 아팠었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집에 있었는데 쓰러졌어요. 나 두통 너무 많이 오고 이제 앞이 잘 안 보이고 깜깜하고 너무 힘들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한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한테 지금 멀리 살고 계시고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제가 부모님한테 바로 전화해서 나는 아프다고 쓰러졌다고 하면은 괜히 걱정을 시키는 것 같아서 제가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했고, 대신 이제 집주인 어머니한테 같이 <laughs> 너무 아프다 응급실로 같이 가주셨고, 그 뒤로 그 병원비를 내야 되는데 병원비 내야 될 때는 부모님께 제가 말씀드렸죠. 아팠다고. 너무 편해서. 너무 편하고 친구들도 한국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고 어, 일단은 떠날 생각이 없어요. 어, 계속 여기서 살 수 있으면 좋죠. 아버지는 뭐 올해는 조금 안타깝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두 달 전에. 그래서 아버지는 끝.
마지막까지는 한, 아, 아 죄송해요. 두 분을 다 포기하셨고요. 어, 왜냐하면 제가, 제가 만약에 프랑스에서 살고 있으면 그냥 불안하게 살고 있으면 조금 부모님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얘는 지금 한국에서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너가 거기서 행복하면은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고, 어, 약간 지금은 찬성, 제가 한국에서 살고 있다는 거를 찬성하신 거고, 아버지는 조금 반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딸바보여가지고. 아, 네. 저는 한국 가족도 있습니다. 제 친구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다들 빵 터지는데, 제가 같은 집에서 육 년 동안 살았는데 집주인 어머님이랑 아버지랑 엄청 친하고요. 일이 있을 때 그냥 올라가서 이 층에서 사시니까 올라가서 제가 뭘 물어보고 질문 있으면 물어보고, 뭐 설날 때도 아침에 일어나서 전화해서 전-, 전화하셔가지고 떡국 같이 먹자고 이런 식으로 되게 잘 챙겨주셨고, 그리고 제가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단골집이 되게 많아요, 홍대에. 근데 제가 한국 음식들 중에서 찜닭 되게 좋아해요. 이모를 보니까, 그 서빙하시는 어머니를 보니까 되게 바, 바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저도 마침내 제가 알바를 잡고 있기 때문에 혹시 제가 여기서 알바해도 되냐고, 우리도 알바를 지금 구하고 있으니까 괜찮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알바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분들이 부산이랑 대구에서 오셨는데 되게 재밌으시고 정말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셨어요. 알바하러 가는데 간식으로 떡 주시고 <laughs> 손님이 없으면 그냥 쿨하게 앉아 앉아, 지금 쉴 수 있을 때야, 앉아 앉아, 손님 있으면 못 쉬어, 앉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가게를 접었는데 정말 제가 한 팔 개월 정도 너무 좋은 추억들밖에 없었고, 이제 제 졸업식에도 오셨어요. 대구에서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 졸업식 날에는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시고, 아버님도 맛있는 소고기를, 제가 좋아하는 소고기를 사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한국에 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좋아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